우리는 케이트 밀레트처럼 점차 우리 자신의 목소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나는 지금 정말로 슬프다, 나는 지금 정말로 불안하다고 말하는 대신 내가 늙어서 주책인가 봐라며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의심하고 검열하기 시작합니다. 케이트 밀레트의 위대한 투쟁은 우리에게 내 정신의 주권을 되찾으라고 외칩니다. 당신의 감정은 결코 틀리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슬픔과 분노와 불안은 당신이 평생을 살아오며 겪어낸 수많은 경험들에서 비롯된 지극히 정당하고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다른 사람이, 심지어 의사나 가족이라 할지라도 당신의 그 고유한 감정을 병의 증상이나 노망으로 함부로 재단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나는 지금 너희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슬프고 불안하다. 이것은 나의 감정이다. 라고 용기 내어 당신의 현실을 증언하십시오. 케이트 밀레트가 글로써 자신의 정신병원 경험을 폭로하고 정신질환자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싸웠던 것처럼 당신 역시 당신의 이야기를 통해 노인에 대한 세상의 무지하고 폭력적인 시선과 싸울 수 있습니다. 당신의 그 정직한 목소리가 당신 자신과 그리고 당신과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수많은 다른 노인들의 존엄성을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 세상과의 고통스러운 싸움에 지친 우리의 영혼이 마지막으로 돌아가 쉴 수 있는 곳은 바로 조건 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내주는 공동체와 나 자신의 이야기를 표현하는 예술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의 정치학으로 얻은 갑작스러운 명성과 그로 인한 수많은 논쟁, 그리고 반복되는 정신적 위기 속에서 케이트 밀레트는 점점 더 세상의 환멸을 느끼고 지쳐갔습니다. 그녀는 남성 중심의 경쟁적인 사회와 자신을 끊임없이 평가하고 대상화하는 세상의 시선에서 벗어나 온전히 자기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 그녀만의 피난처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책으로 번 돈을 모두 쏟아부어 뉴욕주